네, 안녕하세요. 어, 카타임 토마입니다. <laughs> 지금 폭스바겐 아틀라스 시승 행사를 왔는데, 여기는 이제 반포 더 리버라는 곳이고, 어, 점심을 제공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점심 이제 먹고, 어, 저희가 이제 차를 타고 영종도가 목적지래요. 영종도로 가는. <laughs> 영종도에서 왔는데 영종도로 다시 갔다가 다시 이곳에 와서 저희 차를 가지고 또 다시 영종도로 가는. 네. <laughs> 아, 그래도 또 아는 코스로 가니까 뭐 그래도 익숙하다는 느낌도 들고 밥이 기대가 됩니다. 밥이 맛있게 먹고 출발할 때 다시 한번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되어 있는데 육 인승 차량이 따로 필요하시거나 하면 저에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야, 아틀라스 겁나 많네. 자, 이제 출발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제가 운전을 하기로 했고요. 가는 길에는 이제 보조석에 타 있습니다.
안전을 놓아주시고 지금부터 촬영하실 수 있으시면.
자, 지금부터 폭스바겐 아틀라스와 함께 저 영종도에서 반포 더 리버라는 곳, 네, 거기까지 이제, 이제 프리 주행이에요. 프리 주행. 프리 주행이라서 달려볼 겁니다. 달려볼 거고 컴포트로 놓고 한번 달려볼 거예요. 평상시에 많은 사람들이 스포츠로 놓지는 않잖아요. 보통 컴포트로 놓고 달리는데 저도 이제 컴포트로 놓고 달립니다. 네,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 느낌은 이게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되었고, 그리고 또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powertrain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역시 가솔린 엔진답게, 가솔린 모델답게 시동을 켰을 때 굉장히 조용하고 또 cruising 할 때도 정숙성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니까 이게 지금 차량 무게가 이 점 일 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무거운 그런 대형 에스유브이인데 좀 우려스러운 게 있었죠. 이 가솔린 엔진이 엔진 크기가 너무 작다. 아무리 터보를 올렸어도 엔진 크기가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좀 우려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 가속 페달을 쓱 밟았을 때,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 출발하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알피엠이 터지면서 터보가 이제 힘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느껴지는 파워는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cruising 딱 했을 때 느낌이 그렇게 뭐 무게감 때문에 차가 둔하게 느껴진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엔진 세팅을 좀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폭스바겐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했던 그런 엔진이에요. 그래서 엔진의 내구성이라든가 그런 것에 대한 신뢰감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플랫폼도 그렇고 엔진도 그렇고 사실 골프에 들어가는 플랫폼과 뭐 powertrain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세팅 자체를 좀 대형 에스유브이에 맞게 플랫폼도 좀 넓히고 엔진도 이제 세팅을 좀 새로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맞춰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의 뭐 무게가 무겁게 다가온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여기서 한번 좀 모드를 바꿔서 한번 좀 달려보겠습니다. 네, 가속 성능이 이제 가속이 막 엄청나게 빨리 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차량 이제 무게가 있다. 오, 아니다, 아니다. 어, <laughs> 이제, 이제 차량 무게가 가속도에 좀 뭐라 그러지? 그 보탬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밟으면 밟을수록 잘 나가네. 알피엠을 올리면 올릴수록 강력한 파워가 좀 발생되는 것 같고요. 어, 최고 출력이 이백칠십삼 마력인데 이 정도 차량 크기, 이 정도 크기를 가진 차량들 중에서 뭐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닙니다. 근데 역시 수치는 수치일 뿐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상당히 높은 속도로, 상당히 빠른 속도로 차를 좀 몰아봤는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높은 알피엠에서 정숙성이 좋았어요. 뭐 풍절음이 들린다거나 아니면 뭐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 같은 게 크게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엔브이에이치를 잘 해놨다라는 평가도 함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변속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변속 충격이 없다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변속 충격이 막 탁탁탁 있을 수도 있는데 충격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차를 밀어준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뭐 이런 부분도 완성도가 상당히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큰 차이니까 또 무게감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좀 고속으로 달릴 때 그런 안정감 같은 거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차량은 사실 엔진을 다 브레이크가 이기게끔 설계가 돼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차량은 브레이크가 엔진을 이기게끔 돼 있는데 이제 얼마나 좀 깔끔하게 이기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이 폭스바겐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좀 깔끔하게 엔진을 잠재우는 그런 브레이킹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좀 세게 한번 돌아볼 거예요. 정지 상태에서 약간은 세게 돌아볼 겁니다. 여기서도 좀 세게 돌아볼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큰 차량이죠, 아틀라스가. 어 근데 큰 차량인 걸 감안하고 봤을 때 좌우 롤링이 괜찮다. 너무 이렇게 단단해 버리면은 좀 승차감이 불쾌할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좀 부드럽게, 그러면서도 좀 탄탄하게 잘 잡아주는 형태로 서스펜션을 세팅해 놔가지고 이렇게 급차선 변경 같은 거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차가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부분의 세팅도 좀 잘 해놨다. 역시 폭스바겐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차를 참 잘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런 기술력을 아낌없이 여기에 적용을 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미국 전략 모델이었어요. 사실 북미 위주로 판매되는 그런 전략 모델이었는데 이제 한국에도 나오게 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국 차량들에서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운 주행 질감, 뭐 그런 것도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독일차처럼 단단한 그런 느낌보다는 대륙을 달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이제 서스펜션 세팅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정숙성 같은 게 되게 좋아가지고 어, 패밀리카로 썼을 때 만족감이 상당히 훌륭할 것 같다, 네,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아내가 이제 자꾸 이 우드 패널을 자꾸 만지는데, 우드 패널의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는 뭐 제가 월요일에 있었던 그 런칭 행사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우드 패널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 올드하다거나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고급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좋은 우드 소재를 사용했다, 그런 부분 되게 좋습니다. 운전하면서 또 주행의 완성도, 차량의 완성도 못지않게 중요한 게 저는 운전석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런 그 시스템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시스템들이 얼마나 잘 눈에 보이느냐, 얼마나 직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느냐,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폭스바겐 아틀라스의 경우에는 앞에 클러스터가 있고요. 그 좌우로 운전석을 좀 감싸는 형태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뭐 에어 벤트도 그렇고요. 그리고 에이브이 모니터도 살짝 돌아서 운전자를 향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그 센터 fascia의 모든 구성품, 그리고 센터 콘솔, 얘네들이 전부 드라이버 친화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이제 운전할 때 상당히 편리함을 느낄 수가 있는 요소이죠. 최근 자동차 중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된 게 바로 에이다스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이큐 드라이브라는 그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세팅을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백 킬로미터로 이제 세팅이 됐고요. 그리고 좌우 차선도 세팅이 됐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이제 그 이 차선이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교통 흐름이 이제 표시가 됩니다. 어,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까 뭐 설명을 좀 들었었는데, 이 차선의 중앙을 어떻게 맞추느냐도 어느 정도 세팅이 가능하다고 해요. 왼쪽으로 조금 더 맞추느냐, 아니면 오른쪽으로 좀 맞추느냐, 뭐 그런 것들도 세팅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좀 추후에 차량 시승차를 좀 받아가지고 조금 더 길게 운전을 해보면서 하나하나 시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시승하는 건 아니고 일시적으로 이제 그 반포 더 리버에서 이 영종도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승 행사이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차량의 그런 것들을 숙지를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 건, 어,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편안합니다. 아, 네, 이 차가 이제 경쟁 모델이 어, 혼다의 뭐 파일럿이나 이 현대 자동차의 팰리세이드 뭐 이런 차량들, 그리고 쉐보레 트래버스 뭐 이런 차량들이에요. 삼 열까지 달려있는 대형 에스유브이들, 뭐 준대형급이죠, 준대형급. 그런 차량들인데, 어, 그런 차량들에 비해서도 처지지 않는 그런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올해 들어왔는데, 어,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한 이후에, 어, 미국에서 판매량이 좀 많이 늘어가지고 이 북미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아마 티구안일 거예요. 예, 그 차량이 아마 가장 많이 팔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폭스바겐 아틀라스는 북미에서 그 차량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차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 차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편의 사양이나 그리고 뭐 디자인 이런 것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도 뭐 평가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은 가격이 또 괜찮거든요. 가격이 칠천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육천만 원대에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다른 경쟁 차량들과 가격적인 면에서 이제 좀 대비를 해보자면은 어 이 차량이 충분히 경쟁력을 이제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확실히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편안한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독일 브랜드 특유의 탄탄한 서스펜션은 어느 정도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 이상의 주행 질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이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삼 박 사 일 정도 시승차를 폭스바겐 요청해서 받아서 그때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지금 제가 이제 느낀 바로는 굉장히 좋은 차 같다. 고급스러운 뭐 인테리어 디자인과 주행 질감도 어느 정도 좀 품격을 갖춘 것 같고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만족스럽다라는 말씀 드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다, 그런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작은 엔진이 들어갔다고 해서 이제 좀 굼뜨거나 하는 그런 건 없고요. 폭스바겐 특유의 탄탄한 주행 질감과 또 약간 북미스러운 그런 부드러운 주행 질감 함께 느낄 수 있었다는 점 어, 말씀드리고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